삼천만 뷰 교육 전문가 이은경쌤의 솔직 육아 고백. 나는 다정한 관찰자가 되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엄마라면 누구나 공감할 책, 나는 다정한 관찰자가 되기로 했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혹시 아이 때문에 불안하고 예민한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삼천만 뷰 유튜브 채널 슬기로운 초등생활의 베테랑 교육 전문가 이은경 작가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실 작가님도 두 아이 육아로 울고 웃었던 경험이 많았다고 해요.
특히 공부 잘하는 첫째와 장애를 가진 둘째를 키우면서 겪었던 고민과 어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중학생 둘째가 혼자 교회 학습 활동에 가는 날 뒤에서 몰래 따라가며 마음 졸였던 일화는 많은 엄마들의 눈물샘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작가님은 이런 과정 속에서 깨달은 중요한 육아 철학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바로 아이를 위해 모든 걸 해주는 대신 다정한 관찰자로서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고 필요할 때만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다정한 관찰자란 무엇일까요? 아이가 혼자 해낼 수 있도록 믿고 기다려주는 부모의 모습입니다. 아이에게 닥친 곤란한 상황을 알고 있지만 섣불리 해결해주기보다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시간과 기회를 주는 거죠. 아이가 도움을 요청할 때는 최소한의 조언과 무한한 격려를 보내주는 것이 바로 다정한 관찰자의 역할입니다.
작가님은 이러한 태도가 아이의 자립심을 키우고 엄마의 삶도 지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아이의 성공이 엄마의 성공이 되고 아이의 실패가 엄마의 실패가 되지 않도록 아이와 자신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죠.
이 책에는 작가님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에피소드와 함께 엄마들이 놓치기 쉬운 다정한 관찰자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내용이 가득합니다. 작가님의 솔직하고 유쾌한 문체는 육아에 지친 엄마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공감을 선사합니다.
나는 다정한 관찰자가 되기로 했다는 엄마의 역할과 태도에 대한 진솔한 성찰을 담은 에세이이자 실질적인 육아 조언을 얻을 수 있는 교육서입니다. 아이의 자립심을 키우고 엄마의 삶도 지킬 수 있는 육아의 지혜를 얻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혹시 내가 너무 아이에게 집착하는 건 아닌지, 아이를 위해 뭘 해줘야 할지 고민이라면 이 책이 좋은 길잡이가 되어줄 거예요. 엄마도 아이도 행복해지는 육아, 함께 시작해볼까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책 소개로 들어갑니다.
팔백구십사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나는 다정한 관찰자가 되기로 했다. 저자 이은경. 출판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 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관찰자 자녀교육 방법을 알자.
책 소개.
교육 전문가는 아이를 어떻게 키울까? 일명 이은경쌤은 누적 조회수 삼천만 뷰를 기록한 교육 전문가면서 수많은 자녀교육서와 학습서를 출간한 베스트셀러 작가이다. 특히 거의 실시간이라 할 정도로 학부모들과 소통하고 옆집 언니 같은 친숙함으로 엄마들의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 책은 저자가 또래 엄마들과 온, 오프에서 만나 고민을 나누면서 관심이 높았던 주제를 모아 에세이 형식으로 쓴 책이다. 이은경쌤의 교육법이 학부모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이유는 교육이론을 넘어 초등학교 교사 출신으로서 현장에서 직접 느끼고 깨우친 경험 때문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바탕은 저자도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라는 점이다.
이은경 쌤은 항상 상위권 성적을 놓치지 않는 첫째와 지적장애를 가진 느린 학습자 둘째를 키우는 워킹맘이다. 아이 열과 맞먹는 두 아들을 키우면서 저자는 누구보다 예민하고 불안한 시간을 보내야 했다. 웬만한 육아 산전수전을 다 겪었다 보니 저자의 이야기는 거의 모든 엄마들의 공감을 샀다. 저자는 엄마들에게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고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해 이 책을 썼다고 말한다.
저자의 이야기는 어느 글보다 솔직하고 리얼하다. 어떤 이론적인 지식이나 가르침 없이도 저자의 에피소드에 울다 웃다 보면 부모가 해야 할 역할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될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이은경, 논술지도사.
초등학교에 근무하는 워킹맘으로 두 아이를 키우다가 양육에 전념하기 위해 사직했다. 초등학생이던 두 아들은 고등학생과 중학생이 되었다. 초등교사 출신 엄마가 바지런히 수집하고 실제 적용해본 학습 정보를 유튜브 채널 슬기로운 초등생활에 오 년째 공유하고 있다.
이 책은 저자가 지난 이십여 년간 초등교사, 작가, 강사, 유튜버, 워킹맘, 전업맘으로의 경험을 바탕으로 같은 길을 걷는 중인 백오십만 명의 대한민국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깊은 이야기다. 엄마라는 존재가 예민함과 불안함의 상징이 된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태도란 무엇인가에 관해 생각할 거리를 던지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됐다.
아이와 나를 동일시하여 아이가 성장하며 겪는 일련의 과정에 지나치게 감정이입하며 괴로워해본 적이 있다면 저자가 내어놓는 솔직한 이야기들에 위로받고 도움받게 될 거라 믿는다.
책에서 얻은 내용.
곤란한 상황마다 달려나갈 것인가, 한 발짝 떨어져 아이의 도전을 지켜볼 것인가. 지금 이 결정은 엄마의 삶은 물론 아이의 삶 전체를 결정할 것이다. 친구가 우리 아이한테 욕을 했다는데 너무 화나요.
우리 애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선생님이 소리를 지르고 화를 냈대요. 다른 애들 다 선행 시작했대요. 우리 아이도 당연히 해야겠죠.
아이의 친구 관계, 학교생활, 학업 등으로 엄마들의 고민거리는 넘쳐난다. 이런 류의 고민 상담은 동네 맘카페에 단골로 올라오는 글이다. 그러면 해결책을 알려주겠다는 댓글부터 같은 일을 당해서 너무 힘들었다는 공감 댓글이 달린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교육 이슈들과 맞물려 자기 아이만 귀한 줄 아냐, 너무 예민하다, 별난 엄마다라는 평가가 따라붙으면서 이 시대의 엄마들은 건드리지 말아야 할 예민함의 상징으로 전락했다.
저자는 이런 안타까운 세태를 꼽으며 왜 엄마들이 이렇게 예민하고 불안해졌는지를 짚었다. 출산율 영 점 육팔 퍼센트의 저출산 시대의 엄마로 살기를 결심하고 기꺼이 낳아 기르는 수고를 감당하는 용감한 여성들이 어쩌다 이렇게 매일 불안해하고 점점 더 예민해지는 걸까? 한 사람의 사회인으로서는 제법 단단하고 성숙하고 담대했던 여성이 엄마가 되고부터는 왜 이렇게 작은 일에도 전전긍긍하게 되는 걸까? 오랜 시간 정리하고 짚어본 저자는 그 이유를 엄마들이 아이와의 적절한 거리 두기에 실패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시대가 빠르게 변하고 교육의 형태가 바뀌면서 엄마가 챙겨야 할 것이 산더미처럼 늘어났다. 그러나 숨차도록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 엄마의 역할은 밥을 지어 먹이고 문제집을 채점해주고 학원 설명회를 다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저자는 어떻게 해야 엄마와 아이 모두 불안에서 벗어나 성숙한 성장의 길로 갈 수 있는지 엄마의 역할에서 그 해답을 찾는다.
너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 되고 너의 실패가 나의 실패가 되지 않도록 엄마 이은경이 눈물로 써 내려간 백구십이 개월의 흔적들.
이은경쌤은 어떤 엄마일까? 초등교사 출신의 교육 강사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교육 전문가라면 어떻게 아이를 키울지 궁금하다. 저자에게는 두 아들이 있다. 엄마 교육열 끓게 만드는 공부 잘하는 고딩 첫째와 계속 치료를 해야 하는 장애를 가진 중딩 둘째다. 이 책은 저자가 두 아이를 키우며 겪었던 가장 고민하고 힘들었던 지점들을 써 내려갔다는 점에서 기존 책들과 차별점을 갖는다.
중학생 둘째 아이가 혼자서 교외 학습활동 장소를 찾아가는 동안 벙거지에 선글라스를 쓰고 아이 뒤를 밟으며 무사히 도착했는지 확인하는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벌써 가슴이 뭉클해진다. 저자와 같은 상황이 아니라도 엄마라면 아이가 혼자서 세상에 발을 딛는 매 순간 불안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저자가 왜 아이의 손을 잡고 함께 가지 않았는지, 왜 수업에 빠지고 집에 있게 하지 않았는지를 알게 되면 다정한 관찰자가 진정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된다.
엄마 이은경은 바쁘다. 학생회장인 아들 덕에 재킷을 입고 운영위원회에 참석한다. 그러다 둘째의 긴급한 호출을 받고 도움반 교실로 직행한다. 첫째의 학원을 알아보기 위해 대치동으로 향하는 전철에 오르지만 가는 내내 둘째 아이의 언어치료, 인지치료 선생님과 통화한다. 하지만 다정한 관찰자인 저자는 아이를 돕는 일이 일상의 전부가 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 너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 되고 너의 실패가 나의 실패가 되지 않도록 아이가 자신의 목표를 향해 힘들게 보낼 그 시간 동안 엄마는 엄마의 목표를 향해 달려간다.
이 책은 저자의 일상 에피소드를 담은 에세이이면서 동시에 엄마의 역할과 태도에 관한 교육서다. 사랑하는 아이를 위해서라는 이유로 당연시하는 지금의 이 무수한 노력이 그래서 결국 아이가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어른이지만 어른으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거라면 엄마인 우리는 태도를 바꿔야 한다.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고 성실한 태도가 교육이 되면 엄마와 아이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는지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엄마를 엄마답게 살 수 있게 지켜봐준 두 아이 역시 다정한 관찰자였음이 드러나는 순간 이 책을 관통하는 메시지에 큰 감동을 받게 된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도 모두 누군가의 다정한 시선 속에서 성장했다. 이제 엄마인 내가 다정한 관찰자가 되어줄 차례다.
내 아이가 외로울까 속상할까 아플까 힘들까 전전긍긍하느라 너무 깊은 생각에 빠지거나 아이를 불편하게 만드는 존재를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제거하기 위해 너무 큰 에너지를 쓰지 말기로 해요. 그렇게 아껴진 에너지는 우리를 둘러싼 가족, 이웃, 동료, 제자가 삶의 자리에서 고군분투하다 겪게 된 시행착오와 실수와 실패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일에 쓰이길 기대합니다. 그게 결국 내 아이를 위한 최선이 될 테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제 못난 시행착오와 실수와 실패를 하나씩 고백해 보겠습니다. 다정한 눈으로 지켜보며 격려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것이 결국 우리 모두의 아이를 위한 최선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다정한 관찰자, a friendly observer.
따뜻한 시선으로 아이를 바라보며 상황에 따라 적절하고 다정한 말을 건네지만 아이의 할 일을 대신해주거나 먼저 나서서 돕기보다는 스스로 해볼 시간과 기회를 주는 부모 유형. 아이에게 닥친 곤란한 상황을 세심하게 파악하고 있지만 해결해주지는 않는다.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아이의 느린 노력과 긴 과정을 응원하며 그런 아이가 도움을 요청한다면 최소한의 조언과 무한한 격려를 보낸다. 아이를 힘들게 하는 사람, 상황을 발견하더라도 그것들을 재빠르게 제거해주기보다는 관계를 풀어내는 경험, 상황을 해결하는 힘을 기르는 과정에 무게를 둔다.
내가 부모로 근무 중인 우리 집에서 단 한 명의 금쪽이도 양산하지 않겠다라는 목표로 바라보면 육아는 자못 심플해진다. 아이는 오늘도 안 되는 행동을 할 것이고 그것을 반복하지 않게 하는 것을 육아의 목표로 삼으면 된다. 그 방법이 크게 화를 내고 호되게 체벌하여 두려움에 떨던 아이를 끝내 울게 만드는 것이 아니면 좋겠다. 엄마가 어떤 표정과 규칙과 말투를 보였을 때 아이가 비교적 협조적인지를 알아내어 이후에 훈육에 적용하는 건 엄마 말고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다. 엄마마다 아이마다 섬세하게 다르다 보니 그 어떤 전문가도 섣불리 조언하기 어려운 부분이다.
내 편. 엄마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주어야 하는 가장 큰 안정감은 저 아줌마가 내 편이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아닐까? 각자의 삶에 주어진 과제를 해결해 나가는 길에 어려움은 기본값인데 그때 아이에게 내 편이 있는가는 중요한 지점이 된다. 내 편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해결하기 불가능해 보이는 높은 벽 앞에서 다른 태도를 보인다. 내 편인지 아닌지를 쉽고 확실하게 구분하려면 그간의 실수와 실패의 상황을 떠올려 보면 된다. 실수와 실패의 상황에서 같은 편은 방법을 찾고 다른 편이라면 다그친다. 아이는 성장하며 지겨울 만큼 계속 실수하고 실패할 것인데 그때 엄마는 아이를 나무라고 다그치고 윽박지르는 존재가 될 것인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여 끝내 방법을 찾아갈 것인가를 선택할 수 있다.
나는 이제 부모라 해도 당연히 해야 하는 건 없다는 사실과 어떤 역할을 맡았다고 해도 그 역할을 해낼 힘은 똑같지 않다는 사실을 명백히 아는 사람이 되었다. 부모니까 누구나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이라는 건 애초에 없었던 거다. 나의 부모가 묵묵히 해왔기에 당연한 거라 착각했을 뿐 대부분 부모가 매일 하는 일상의 소소한 빨래부터 천문학적인 교육비까지 어느 하나 빠질 것 없이 대단하고 특별한 일이다. 다들 하는 일이라며 엄마인 나의 하루를 당연하게 취급하지 않기를 바란다. 우리가 엄마니까 당연하게 해야 한다고 여겼던 일상의 일들을 꼽아보며 엄마인 나를 칭찬해보자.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귀찮고 힘들고 무거운 일들을 끝내 최선을 다해서 해내는 엄마인 나를 돌아보고 쓰다듬어주고 싶은 밤이다.
감정이 아닌 태도로 접근한다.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 감정에 젖어 황홀해하는 것만으로는 긴 여정의 육아를 온전히 감당하기 어렵다. 그러기엔 너무 긴 시간이고 그러기엔 정말 아이들이 말을 징그럽게도 안 듣는다. 감정으로 대하면 이내 식어버리거나 길을 잃어버린다. 아이는 날마다 자라고 있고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가 언제나 벅차오르는 충만함을 주기란 불가능하다. 그래서 우리의 엄마 됨이 감정이 아닌 태도이길 바라고 일종의 삶의 방식이길 기대한다.
프롤로그. 내 아이를 위한 최선.
안녕하세요. 이은경입니다. 저는 고등학생과 중학생, 연년생 아들 둘의 엄마입니다. 평범한 초등교사였는데요. 몇 년 전에 관뒀습니다. 제 두 아이를 지켜야 했거든요.
매일 아침 무거운 몸으로 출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사직서를 품고 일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제게도 그런 날들이 있었어요. 물려받을 것 없는 집안의 공무원과 결혼해 줄줄이 아이 둘을 낳아 기른다는 건 사직서를 품을지언정 꺼내기는 요원한 일이랍니다. 그랬던 제가 오 년 넘게 망설이던 사직서를 기어이 꺼냈던 순간을 또렷이 기억합니다.
그날은요. 우리 동네에 살던 두 명의 중학생이 한 달 간격으로 고층 아파트에서 몸을 던져 생을 마감했다는 소식을 들은 날이었습니다. 학교 폭력을 감당할 힘이 없는 작은 새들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그들에겐 부모도 있고 가정도 있었지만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지 못했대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며 부모가 있는 아이라는 사실이 죽을 만큼 괴로울 때 도움을 요청할 어른이 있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아니라는 낯선 사실을 깨달았고 밤새 울어부은 눈으로 출근해 교감 선생님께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때가 제 아이들 삼 학년, 사 학년 때네요.
저희 둘째는 학교 폭력과 뗄 수 없는 여러 조건을 두루 갖춘 일반 학교의 도움반 학생입니다. 지능이 칠십이 되지 않아 중증 장애에 속하는 매우 느리고 특별한 아이, 친구들과의 대화도 수업 시간에 참여도 기대하기 어려운 아이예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해 중학교 삼 학년인 지금까지 놀리고 괴롭히고 따돌리고 투명 인간 취급하는 아이들 사이에서 교실에서 살아남기 시리즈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보낼 시간을 상상하면 저는 갑자기 돌아버릴 듯 무너지지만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답니다. 그런 안쓰러운 하루를 버티는 교실에 저는 들어갈 수 없으니까요. 아무리 사랑하고 아무리 마음 아파도 결국 교실에서 하루를 버텨야 하는 당사자는 아이입니다. 저는 아이가 겪는 그 어떤 놀림과 괴롭힘도 대신 당해주거나 막아줄 수는 없지만 수업이 끝나 집에 돌아온 아이를 환하게 웃으며 반겨주는 어른이 되자고 결심했습니다. 사직서는 그런 거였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럴듯해 보여요? 딱 여기까지입니다. 평범한 공무원 남편의 외벌이는 그냥 초라한 현실일 뿐이더라고요. 월급이 끊긴 저는 돈이 무척 필요해졌어요. 학교에 간 아이들을 기다리는 동안 뭐라도 해서 한 푼이라도 벌어야 아이 치료비를 감당하겠다 싶어 책을 쓰기 시작했어요. 쓰던 사람이냐고요? 그럴 리가요. 출판사에 지인이 있냐고요? 전혀 아닙니다. 그랬다면 백오십 군데 출판사에 투고해서 딱 한 군데와 간신히 계약하여 첫 책을 내진 않았겠죠. 당시에 제가 한 푼이라도 벌기 위해 했던 다양한 일들을 적기 시작하면 책 한 권은 그냥 나올 거예요. 시도했던 수십 가지의 일 중 오직 하나, 책 쓰기만이 계약금 백만 원을 손에 쥐어줬답니다.
무진장 순진했던 저는 책이 출간되면 팔릴 줄 알았어요. 내는 게 어렵지, 내기만 하면 돈이 들어와 살림살이가 나아지는 건 줄 알았어요. 세상 물정을 몰라도 너무 몰랐죠. 책을 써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책의 인세를 받아 삶이 윤택해지는 건 최태성 선생님이나 김영하 작가님의 이야기였고 꼬박 십오 년을 월급만으로 살아온 공무원에게 세상은 모르는 것 투성이, 아무것도 마음처럼 되지 않는 정글이었습니다.
얼굴을 알리고 그 덕에 책을 한 권이라도 더 팔아서 인세를 받고 싶다는 단순한 마음으로 시작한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카메라도 마이크도 의상도 화장도 내용도 엉망진창이었는데 그걸 봐주시는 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너그러운 엄마들이었고 그런 그녀들 덕분에 저는 엄마가 된 후 처음으로 운이 풀렸습니다. 채널의 성장과 함께 쌓여있던 책이 팔리기 시작했고 서서히 출간 제안을 받기 시작하여 지금껏 써온 책이 예순일곱 권이네요. 드라마 같은 인생입니다.
이십 년이 넘는 시간 자녀교육 언저리를 맴돌며 전국 곳곳, 심지어 해외의 수많은 엄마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부쩍 자녀교육에 관한 아빠들의 관심이 높아졌음을 느끼지만 제 본체이자 주된 관심은 엄마입니다. 아무리 맞벌이 시대이고 교육에 열정적인 아빠의 출몰이 낯설지 않은 분위기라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주체는 아빠보다는 엄마 쪽일 때가 훨씬 더 잦다는 사실을 말이죠.
우리는 어떤 멋진 사람이 몹시 궁금해질 때 그의 엄마를 궁금해합니다. 어떤 엄마가 어떤 방식과 생각으로 길러낸 사람인지 알고 싶어하죠. 반대로 입에 담기 어려운 몹쓸 짓을 저지른 사람을 알게 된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자연스레 우리는 서로를 보며 놀랄 때가 많아요. 저 아이는 어쩌면 저렇게 엄마랑 점점 더 비슷해질까? 물론 가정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엄마라는 한 여성이 자녀에게 미치는 절대적인 영향력에 관해서는 어느 정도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엄마인 우리에게 묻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아이를 잘 키우려고 무진 애를 쓰는 엄마들과 함께 천천히 그리고 깊게 짚어보고 싶어요. 어쩌다 지금 이 시대에 애 엄마는 건드리지 말아야 할 예민함의 상징으로 전락한 걸까요?
출산율 영 점 육팔 명 기록적인 저출산 시대입니다. 이 힘든 시대의 엄마로 살기를 결심하고 기꺼이 낳아 기르는 수고를 감당하는 여성들에게 거는 우리 사회의 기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엄마는요, 애도 잘 키워야 하고요, 돈도 잘 벌어야 하고요, 부모님도 잘 챙겨야 하고요, 본인 관리와 자기 개발에도 힘써야 하는 완벽에 가까운 존재여야 한대요. 그게 부담스러워 결혼과 출산은 선택사항이 되었고 무자식이 상팔자를 외쳐도 이상하지 않아진 시대입니다. 이런 험난한 시대에 기꺼이 엄마를 선택한 것만으로도 우린 이미 용감한 여자들인걸요.
그런 엄마들이 어쩌다 약속이나 한 듯 주변에 누군가를 불편하게, 불행하게, 불쾌하게 만드는 존재로 인식되어가는 걸까요? 최근에 대화를 나눴던 정신과 의사 선생님은 소아 환자의 보호자인 애 엄마라는 존재를 피하고 싶어 성인 진료의 비중을 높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동네 초등학교 앞 편의점 사장님도 편의점 창업을 후회하는 이유가 학원 마치고 뛰어들어오는 아이들 때문이 아니라 엄마들 때문이래요. 교실 속 선생님들의 괴로움이 더해지는 건 새삼스레 아이들 때문이 아니에요. 아이들이 말을 잘 듣지 않는다는 것쯤은 각오하고 선택한 직업인걸요. 내 아이를 그 누구보다 특별하게, 매사에 당당하게, 실패 없이 뛰어나게, 빈틈없이 완벽하게 키우고 싶은 엄마의 욕심이 빚어낸 믿기 어려운 일들이 대한민국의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엄마는 원래 그런 존재가 아니거든요.
저는 아이를 낳아 기르는 여성인 엄마만이 사회라는 냉정한 정글 속에서 할 수 있는 특별한 역할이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가정의 중심을 잡는 해와 같은 고유한 역할을 넘어서 동네의 어디쯤, 사회 속 어느 장소, 전쟁터 같은 직장이라 할지라도 엄마인 여성의 등장과 함께 분위기가 부드러워지고 따뜻해지고 밝아지고 경계가 허물어지던 순간의 온화함을 기억합니다. 덕분에 주저하면서도 도움을 청해볼 용기가 생겼고 실수였다고 고백하고 사과할 마음을 먹었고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라며 자신을 토닥일 힘도 얻었습니다. 각박한 일상 한 구석 그곳이 어디든 엄마라는 여성들이 가져다준 특유의 느긋하고 다정한 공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쩌다 이렇게 차갑고 예민해졌을까요? 왜 점점 더 경쟁하듯 불안해지는 중일까요? 정리되기까지 꽤 오랜 시간 반복해 짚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곧 시작될 제 이야기들은 한없이 불안하고 예민해진 요즘 엄마들의 마음은 무엇을 통해 단단하고 성숙해질 수 있을까를 깊고 넓게 고민한 결과물이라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누구보다 예민하고 불안하고 초라한 엄마였던 동네 언니가 지금의 엄마들은 예전의 내 모습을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며 써 내려간 편지이기도 합니다.
제 이런 마음이 여러분께 가닿기 위해서는 머리가 아닌 마음을 울려야 하기에 저부터 솔직하게 꺼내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 누구보다 예민하고 불안하고 우울하고 극성스럽고 아슬아슬하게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고 태도가 달라질 수 있다면 발가벗은 듯한 멋쩍음은 감내하겠습니다. 덕분에 아이와 아이들을 둘러싼 주변을 향해 날카롭게 세웠던 나를 무디고 부드럽게 다듬어 의연하고 관대한 속 깊고 멋진 어른이 되어주신다면 저희 부끄러움은 대수가 아니겠지요.
경쟁하듯 예민하고 불안해진 우리 엄마들에게 필요한 건 아이와의 적절한 거리입니다. 아이를 나와 동일시하여 아이가 성장하며 겪는 일련의 과정에 지나치게 감정이입하며 괴로워하는 중이라면 잘 오셨습니다. 한 사람의 사회인 혹은 여성으로서는 제법 단단하고 성숙하고 담대했던 내가 예민하고 불안하고 전전긍긍하는 엄마로 사는 꼴이 초라하고 못마땅해 자책해본 적이 있다면 역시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엄마인 우리가 겨우 내 아이, 내 가족밖에 모르는 이기적이고 예민한 아줌마라는 시선에 갇혀 쫓기듯 째째하게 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임신, 출산, 육아라는 깊은 터널도 인내심 있게 통과해낸 우리의 저력을 믿고 기대합니다.
숨차도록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 엄마의 역할은 밥을 지어 먹이고 문제집을 채점해주고 학원 레벨 테스트를 신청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믿습니다. 작은 새처럼 연약해 보이는 내 아이에게 기꺼이 상처받으며 성장할 기회를 주고자 불안함과 싸우는 용감한 엄마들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내 아이가 외로울까, 속상할까, 아플까, 힘들까 전전긍긍하느라 너무 깊은 생각에 빠지거나 아이를 불편하게 만드는 존재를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제거하기 위해 너무 큰 에너지를 쓰지 말기로 해요. 그렇게 아껴진 에너지는 우리를 둘러싼 가족, 이웃, 동료, 제자가 삶의 자리에서 고군분투하다 겪게 된 시행착오와 실수와 실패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일에 쓰이길 기대합니다. 그게 결국 내 아이를 위한 최선이 될 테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제 못난 시행착오와 실수와 실패를 하나씩 고백해 보겠습니다. 다정한 눈으로 지켜보며 격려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것이 결국 우리 모두의 아이를 위한 최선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모든 것에 지름길이 있다고 믿는다.
하지만 사람들이 배워야 할 가장 위대한 교훈은 가장 험한 길이 장기적으로는 가장 쉽다는 것이다. 헨리 밀러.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